안녕하십니까, 김제국입니다. 이번에 레벨 백팔십부터 이백까지 꿀... 아, 아니, 저는 거짓말 안합니다. 솔직히 배틀메이지는 꿀 빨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냥 레벨 백팔십부터 이백까지 렙업을 했던 장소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알다시피 뭐랄까 왔다갔다 하긴 하는데 음... 뭐 자세한 거는 다른 영상에서 다루기로 하고 일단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장소는 적막한 바위길입니다. 그냥 별거 없어요. 이런 식으로 이동하면서 요래요래 하시면 되고, 다크 제네시스였나? 잠깐만요. 어, 맞네. 다크 제네시스를 이런 데서 써주면 됩니다. 어, 점텔도 되니까 뭐 기동력적인 문제는 전혀 없고, 단점이 있다면은 다른 애들은 상대적으로 더 화려하게 사냥을 하는데 얘는 뭔가 되게 답답해요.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방금 봤지만 따까리들이, 아, 따까리 저거 뭐였지? 아, 뒤에 따, 따라오는 제가 이제 정리도 해주고 막 좋은 게 있긴 한데 약간 답답함이 있습니다. 어, 막 이제 막 미친듯이 넓은 범위를 막 사냥하는 게 아니어가지고 경험치가 생각보다 막 늦게 차는 느낌이 없지 않아 들었어요. 아무튼 저는 이런 방식으로 레벨 백팔십부터 이백까지 육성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제가 느낀 바에는 여기가 최강이더라고요. 그럼 사냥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배틀메이지 레벨 이백 찍은 사냥터를 알아보았습니다. 혹여나 자신이 배틀메이지 장인이다 하시는 분들은 장소를 댓글로 달아서 다같이 꿀 빨기로 합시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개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그럼 안녕.